104.
아, 잘못 썼어! 씨발! 안녕하세요. 제 얼굴이 궁금하다면 인스타에 냄새 52 검색, 제 생방송을 보고 싶다면 치지직 팔로우 부탁드립니다. 영상 댓글에 인스타랑 치지직 주소 써놓겠습니다. 그럼 영상 재밌게 보세요. 저번 영상 보셨죠? 저번 영상에 제가 방풀로 많이 힘들어하는 영상의 내용을 담기고 있는 건데, 그래가지고 오늘 영상도 방송 안 키고 녹화로 진행합니다. 왜? Why? 지금 제가 한 판만 지면 골드 강등이에요. 아, 근데 진짜 골드 강등은 절대 안 돼. 내가 왜 골드에 있어야 돼? 안 그래도 내가 플래티넘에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엄청난 인력 낭비, 국가적인 낭비거든요? 근데 진짜 방송 켜가지고 또 방풀 때문에 게임 져면은 강등전이니까 녹화로 한 판 하겠습니다.
아, 네.
나이스!
나이스.
초반 3kill은 너무 좋고 씹새끼들.
연막 안에서.
아, 아다리. 아, CT. 아, 잡았구나. 사이트, 사이트.
나이스!
나이스.
다행이다. 아, 이거 사이퍼 궁극기 연계가 너무 좋았고요. lurking 도는 판단도 좋았고 그냥 의심할 도리가 없는 완벽한 라운드였다잉.
눈을 가려주지.
네 상대는 나다.
아, 까비! 야, 사이퍼 마이너스 117! 잡아줘, 형들! 나이스 컷! 아, 다행이다잉.
아, 야, 4명. 레이즈 반피. 냄새형 앞에 2명 있어. 레이즈랑 아이소. 아, 레이나도 있다.
나이스 컷!
나이스.
오! 냄새 레이나. 그냥 냄새 레이나는 살인병기예요. 내 자신이 무섭다. 나는 살면서 단 한 번도 물을 마셔본 적이 없어요. 나는 물 따윈 안 마시고 상대팀의 피를 마신다. 그것이 냄새 레이나거든.
나이스.
나이스 컷.
나이스. 어, 쏘리 쏘리.
하나 더.
그런데 열로 돈 거 같은데? 오케이. 아, 뭐야, 왜 내가. 아, 킬딸 당했어. 내 건데, 이 새끼야! 그래도 이겼으니까.
B2B 하시죠?
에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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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스!
축하해, 에이스. 아, 이 새끼 에이스 뺏겼으면 살인각 나왔겠네. 야, 뺏으려다가 참았다. 나 오퍼여갖고. 빵야! 아유, 씨, 아, 케어까지 잡았으면 완벽 그 잡채.
백사.
아, 잘못 썼어! 씨발아! 나이스!
왜요?
에이스!
이거 B 둘이었음. 사이퍼 케이오.
아, 잘못 썼어, 씨발. 오케이! 아, 나 큐큐가 왜 이렇게 안 터지지, 요즘? 레이지 접어야 되나?
맞아, B 가자. 이거 내가 봤을 때
야, 근데 우리 오면 2kill 16death인데 이 새끼 할 수 있냐?
A로 붙은 거 같아.
상대 KO P8이래, 8. 한 대만 맞추면 되긴 해.
그런가 봐요.
방금 사운드? 아, 근데 오멘 형 진짜 존나 너무하다. 2kill 17death에 이 정도 게임 실력 보여주면은. 아, 나 이런 스타 처음 봐요. 2kill 10death.
나이스 GG.
제
GG. 근데 오멘 형 3kill 17death는 좀 너무하지 않아? <laughs> 진지하게 우리 팀 오멘 레이즈 지원본만도 못한 존재였는데 이번 판에? 그래도 뭐 게임은 이겼으니까 뭐라고 하진 않을게. 수고했어 오멘아. 아유. 아, 바이퍼 궁 씨발 진짜. 아, 근데 2대 10인데 이거 상식적으로 이걸 이길 수 있을까요? 이길 확률 정확히 2% 미만. 형들 이거 서렌 치는 게 맞지 않을까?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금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로 소금, 그리고 두 번째로 지금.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있어서 시간이라는 거는 돈 주고도 못 사. 우리가 과연 게임을 계속 하는 게 맞을까? 아니면 시간을 아끼는 게 맞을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느금. 재미없냐? 미안. 근데 우리 팀이 뭐 서렌 안 치니까 최대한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게임 던질 순 없잖아. 나이스 컷. 야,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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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Heaven이랑 오른쪽 둘 다 있어. 아, 이거 이기면 할만한데 게임 어떻게 안 되나? 그렇지. 제트 한 번만 해주라, 한 번만. 아마 나무 쪽에 있을 거야, 나무 쪽. 그렇지, 제트야. 아, 이거 역전 가능하냐 설마 이거? 아니 근데 스파이크 왜 안 박았어 방금? 아니 세레모니 갈길 게 아니라 스파이크를 박아서 300원을 더 받을 생각을 해야지. 바보야.
야, 3명 잡았어.
연막 연막 연막
반대 사이트 밀어야 돼. 나이스 컷. 야, 요 정도 해줘야 이기는구만. 야, 우리 분명 10대 2였지 않았냐? 근데 어쨌든 이 정도 따라왔네요. 진짜 설마 이걸 역전하냐? 설마요. 야, 마이너스 40! 야, 근데 이거 밀어서 잡아야 돼.
시장으로 왔다. 시장.
잡아. 아, 야, 좀만 침착하게 싸워. 쫄지마. 나이스. 야, 근데 이러면 진짜 역전 가능한데요. 쟤네 buy 때렸거든요? 이러면 쟤네 돈 개거지 돼. 저봐, 쟤네 지금 3명이 밴달 중갑이 안 나옴. 이거 역전이야 진짜 사실상. 와, 냄새 레이나가 이 말도 안 되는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버리고 만 거거든요. 내가 이 경기를 원점으로 만들었어. 사실상 이거 거의 반반 싸움 이미 지금부터. 쟤네 자금 관리가 쓰레기처럼 돼가지고 우리는 부자잖아. 야, 역전 다 왔다. 한번 해보자잉. 뭐야 얘. 라스트 어디냐? 아무리 봐도 메인으로 올 것 같은데? 메인으로 올 확률 정확히 82. 어? 메인 아니었네. 베이스였네. 뭐야 얘. 씨발 놀래라. 아야! 아, 사이트 지키자 형들. 아야 멈춰! 궁 쓰지마! 궁 쓰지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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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껴 아껴! 에바야 2대1이잖아. 궁 쓰는 거 너무 과소비야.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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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ven. 아 씨발 궁 쓰라고 할걸 그냥. 아 제발 이겨줘 형들. 제가 부탁할게요. 아 장전을 여기서 왜! 좆됐다 이거. 밴달 들어. 다섯 발이면 잡을만 하잖아. 아야 씨발 쓰레기 같은 새끼. 씨발 11K 16대 쌌다 개새끼야. 와, 내가 진짜 힘겹게 여기까지 만들었는데 우리 킬조이가 그걸 말아먹네. 아 게임이 이렇게 된다고? 이거 연장 가서 이기는 방법 말고는 없잖아 이러면은.
수비팀 승리.
아 이걸 져야 된다니 씨발 진짜. 아 팀 차이 버러지 새끼들. 아 그래도 아 근데 이게 진짜 님들 방송하면은 방풀을 존나 많아요. 방송 안하고 경쟁전 하니까 이 봐봐 벌써 77점이나 올렸어 내가. 아 진짜 방송을 접든가 해야 되나? 제발 이 영상 보고 있는 우리 착한 냄빡의 냄순이 여러분들은 진짜 나 방송할 때 저격 좀 하지 말자. 그리고 심지어 적팀으로 만나도 방풀을 하지 말자 이거야 제발. 방풀을 하니까 얼마나 게임이 쉬워. 그래 안 그래 안 그래 그래.